안녕하세요. 성경을 하루에 40장씩 읽느라 고생들이 많으시죠? 그렇지만 여러분의 가슴이 많이 뜨거워졌을 것이고 주님의 마음으로 많이 가득 찼을 것입니다. 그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찬 그 마음을 붙들고 또 새벽마다 기도함으로써 성령이 강력하게 여러분의 영혼을 사로잡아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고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에 따라 살지 아니하도록 여러분을 예수님의 그 거룩한 성품에 도달하게 하는 그런 은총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을 성경은 이제 오늘부터 이 한 주간 동안 예언서를 다 읽게 됩니다. 예언서라고 하면 이사야서부터 말라기에까지 이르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편에서 사람들을 주님 앞에 돌아오라고 외치시는 그 선지자를 보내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돌아와라, 그리고 하나님의 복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다, 복 주실 것이니까 돌아와라, 이렇게 외치게 되는 선지자들입니다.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그들로 회개를 촉구하고 그들로 돌이켜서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시는데, 이미 지난주 토요일에 여러분이 이사야서 1장부터 39장을 읽으셨죠? 오늘 40장부터 66장까지 읽을 것입니다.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유다, 남방 유다가 멸망하기 100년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100년 전에 너희들이 쌓아놓은 모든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바벨론으로부터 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아주 강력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회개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마침내 멸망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 하나님 이렇게 이사야 선지를 100년 전에 보내셨고, 그리고 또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아주 직전에 보내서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징계 채찍을 달게 받아라. 그러면 너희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격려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지만 그들은 그것도 불순종합니다. 근데 이 이사야서에는 단지 유대인의 역사만, 이스라엘 역사만 기록된 건 아닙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사야서의 구조를 보면 참 재미있죠. 이사야서가 모두 66장입니다. 근데 성경이 모두 66권입니다. 근데 이사야서가 39장까지, 구약 성경이 39권인데 이 이사야서가 39장까지는 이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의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남방 유다에게 내릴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 이게 이사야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년 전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보낸 선지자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사야라고 한 선지자가 이렇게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한 것에 대해서 멸망을 선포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이 이게 이사야 1장부터 39장까지 담겨 있는데, 그런데 그렇게 계속해서 유다의 멸망을, 유다의 죄악을 심판하고 정죄하던 그런 선지자가 갑자기 이사야서 40장부터 66장에 이르는 부분에 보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징계의 기간이 끝났다. 그들은 형벌을 2배씩이나 받았다. 이제 끝났으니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회복은 어떻게 하실 것이냐? 그들을 세계 모든 그 나라에 흩어져서 디아스포라가 된 모래알이 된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그리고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다 돌이키게 할 것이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온전한 회복을 일으켜 주실 것이다. 그 온전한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한 유대인의 구원과 이방인의 구원이 함께 이루어지는, 그래서 선택받지 않은 이방 사람들까지도 다 구원이 이루어지는 만민 구원에 관한 말씀이 이사야서에 기록된 것입니다. 이사야서 40장부터 66장까지가 이렇게 내용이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사야서를 가리켜서 구약 속의 신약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신약 성경이 모두 27장이죠. 27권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사야서 40장부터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면서 치유와 회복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그리고 세상을 구원하시고 마침내 세계적인 종말에 이르는 부분까지 다루고 있는 게 66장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 27장이 신약의 27권을 대신하고 있는 거죠. 그런 점으로 구약 속의 신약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오늘 읽을 성경 말씀은 위로와 격려와 회복과 소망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 속에는 미래에 대한 것까지도 다 담겨 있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BC 740년부터 BC 680년 사이에 활동했다고 한다면 적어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700년 전 사람이죠. 그러니까 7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십자가를 지시고 어떻게 세상을 구원하시고 세상 죄를 짊어지실 것인지에 대해서 너무도 구체적으로 너무도 확실하게 예언을 하고 있죠. 이사야서가 그런 부분에 있어 단연코 1등입니다. 이렇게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스라엘의 종지부를 찍고 전 인류의 구원을 시작하시는 놀라운 카운트다운을 이 이사야를 통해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이사야서에는 종말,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 신천신지가 조성되고 그리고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풀을 뜯어먹고 그리고 독사의 굴에 어린아이의 손을 집어넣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온전한 회복이 있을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회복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종말론적인 말씀이지요. 이렇게 이사야서 40장부터 66장까지가 미래와 소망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성경 말씀 읽으면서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갈등과 또는 때로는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분노가 일어나고 또 때로는 못마땅하고 짜증이 나는 이런 모든 삶을 여러분 살짝 내려놓으십시오. 살짝 내려놓고 말씀을 붙잡고 그 마음을 진정시키고 성경을 읽다가 보면 여러분의 가슴이 다시 뜨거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을 닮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